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르미입니다. 드디어 3월, 봄이 오는 3월이 왔네요. 이번 3월의 bullet journal도 함께 만들어 봐야죠. 이번 영상부터 아마 스테들러 제품이 많이 보일 거예요. 이번에 스테들러 코리아로부터 연락을 받아가지고 크리에이터 지원을 받게 됐어요. 뭔가 영상을 꼭 제작해야 된다라는 대가로 받은 건 아니고요. 굉장히 프리하게 제 마음대로 써봐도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품을 지원해주시고 저는 그 제품을 사용하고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면서 지원을 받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면 3월 불렛저널 나비 테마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번 영상부터 계속 함께 하게 될 스테들러 펜입니다. 그래픽 더블팁 마카입니다. 스테들러 코리아에서 제품 지원을 해주셨고요. 펜 하나를 사놓으면 몇 년은 쓰거든요. 이 펜도 아마 계속해서 보일 겁니다. 굵은 팁이랑 얇은 팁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앞쪽에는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굵기를 조절하면서 쓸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뒤쪽은 뭐 글씨 쓰거나 세밀한 작업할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마카가 36색, 72색, 120색이 있는데요. 여러분이랑 같이 색을 보고 싶어서 너무 욕심을 부린 나머지 120색을 요청을 드렸어요. 생각보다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120색까지는 필요 없으실 거고요. 72색 정도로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 펜 리뷰는 나중에 같이 한번 해봅시다. 그때 장점이랑 단점 다 말씀드릴게요. 스테들러 측에서도 굉장히 솔직하게 말씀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가장 먼저 달력부터 만들어야겠죠. 달력 가운데에 나비를 하나 그려줄게요. 오늘은 민트색, 분홍색, 그리고 진한 초록색을 사용할 거예요. 뭔가 축축하고 풍요롭고 신비스러운 느낌의 테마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laughs> 이제 봄이 오는 3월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테마가 나올 것 같아요. 구름도 그려주고 아래쪽에는 잎사귀도 그렸습니다. 또 새로운 펜으로 이렇게 그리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쭉 계속 사용하고 있던 노마르지 사인펜에 제가 좋아하는 색들을 거의 다 써가지고 타이밍이 정말 좋았습니다. 이번에 정말 좋은 기회를 주신 거 있죠. 위쪽에는 달을 그리고 그리고 별도 그려줬어요. 이렇게 연한 색이랑 아주 어두운 색을 같이 사용하면 어두운 색이 이렇게 포인트가 돼서 더 보기 좋습니다. 나비의 문양도 그려주고 물방울도 그려줄게요. 아래쪽에는 이끼가 흘러내리는 듯한 느낌을 표현했습니다. 축축하고 풍요로운 그런 느낌입니다.
이끼 위에 버섯이랑 그리고 번개까지 표현해봤습니다. 자연 현상을 모두 다 표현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에는 3월이라는 뜻으로 3을 넣을게요. 이제 하얀색 펜, 우리가 자주 애용하는 하얀색 펜으로 여기저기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아래쪽에는 3월 달력을 넣을 거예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넣고 3월에 달력을 넣습니다. 위쪽 이미지가 잘 보이도록 아래쪽 달력에는 따로 뭔가 꾸며주진 않을 거예요. 하얀색으로 포인트를 주면 완성입니다. 오른쪽은 먼슬리 로그죠. 역시 목록 형식으로 3월에 달력을 넣을게요. 요일은 아주 진한 초록색 위에다가 하얀색 펜으로 쓸 예정입니다. 사인펜이 마를 동안 먼슬리 로그를 3등분 해주고요. 저는 왼쪽에는 개인적인 일, 가운데는 직업적인 일, 오른쪽에는 이달에 해야 할 일을 넣습니다. 사인펜이 적당히 마르면 위에다가 요일을 표시해주면 됩니다. 오른쪽은 할 일이라고 한글 자음으로 넣었어요. 그리고 일요일이랑 월요일 사이를 나눠주면 완성이 됩니다. 다음은 하루 기록이죠. 맨 위쪽에 이끼가 흘러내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표현해 줄 거고요. 역시 마르길 기다리면서 아래쪽에 목록 형식으로 2월 달력을 넣을게요. 역시 요일도 넣어야겠죠. 하루 기록이라고 넣고 아래쪽 요일도 넣어줍니다. 여기서 오른쪽 위에는 습관 기록을 표시해야죠. 저는 이번 달에도 운동과 독서, 공부, 일기, 잠을 기록할 겁니다. 칸을 나누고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를 표시해주면 완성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오른쪽은 기분 기록입니다. 저는 항상 기분 기록을 만들 때마다 기대가 됩니다. 이번 테마는 어떤 기분 기록이 나올까요? 이번 테마에서는 물방울 무늬를 사용해 볼 거예요. 달력의 형태랑 똑같이 7개씩 5줄을 그려주고요. 3월 날짜를 보고 날짜가 없는 곳은 물방울을 채워줄게요. 아래쪽에는 5가지 기분을 넣을 건데요. 앞에서부터 가장 기분 좋음부터 가장 나쁨까지 각 형태를 지정해줬습니다. 이제 위쪽에는 1일부터 31일까지 날짜를 넣고 이제 각 날짜에 기분에 따라서 형태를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테마에 맞게 좀 꾸며줄게요. 분홍색으로 구름을 넣고 아래쪽에는 또 흘러내리는 이끼를 넣습니다.
그 위에는 버섯도 넣어야겠죠? 그리고 맨 위쪽에 기분 기록이라고 표시하면 완성입니다. 다음은 언제나 오는 금전 기록입니다. 금전 기록은 가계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제목을 쓸 배경을 넣었습니다. 그 아래쪽은 수입이랑 저축, 지출에 대한 목표랑 결산을 넣어줄 겁니다. 그 아래쪽에는 언제나 그랬듯이 날짜랑 내용, 금액, 잔액, 메모를 넣을 거예요. 가계부를 이렇게 손으로 적는 게 귀찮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손으로 직접 적어야지 돈을 쓰는 데 있어서 뭔가 실감이 나더라고요. 항상 목표를 정하지만 달성하는 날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항상 목표를 넣어놓으면 그나마 그 목표에 맞출 수 있어서 좋아요. 오른쪽은 문화 기록입니다. 이번 달에 접한 문화를 모두 넣는 공간이에요. 이 문화 기록 오른쪽에 나비 4마리를 넣어볼 거예요. 앞에서 그렸던 나비랑 비슷한 형태로도 그리고 아니면 조금 웨이브를 줘서 나비를 그려보기도 하고요. 다양한 모양으로 그리면 재밌겠죠? 어두운 초록색으로 나비 몸체를 표현해주고 각 칸을 나누고 왼쪽에는 책과 영상, 음악, 음식을 넣을 겁니다. 이건 사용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장식으로 나비 문양을 넣어줄게요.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막 그리면 됩니다. 네, 완성됐고요. 다음은 버킷리스트 페이지가 남았네요. 1분기의 마지막 버킷리스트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가운데에는 앞에서 썼던 여러 가지 요소를 나열해 줄게요. 물방울이랑 달, 그리고 번개를 넣어줍니다.
1분기 버킷리스트라고 쓰고 아래쪽에는 3월의 할 거리라고 제목을 넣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오른쪽에다가 데일리 로그를 썼었는데 제가 할 거리를 많이 쓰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밑에 줄을 치고 바로 데일리 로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페이지도 경제적으로 쓰기로 했어요. 데일리 로그 날짜는 매일 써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게 적어줬습니다. 그리고 배경까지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네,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처음부터 함께 볼까요? 이번 3월의 테마는 나비 테마로 만들었어요. 손에 초록색이 묻을 정도로 열심히 작업했습니다. 동양, 서양 따지지 않고 나비라는 존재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요. 나비가 즐거움을 가져다주는 존재라고 해서 이번 테마 이름을 입춘대길이라고 지을까 고민도 했습니다. 근데 무난하게 나비 테마라고 갈게요. 이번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봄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나 원하는 컨텐츠 있으면 아래쪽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